즐거운 개인 택시입니다. 작년 이십사 년 사월에 출시한 현대 쏘나타 디엣지c 이십오 년형이 이번 삼월 말 출시합니다. 작년에 출시한 쏘나타 디엣지c 단점으로 일. 미터기 설치할 곳이 없고, 이.
자동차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카펫 바닥과 카펫 매트로 청소가 어려운 점, 삼.
반대도로 좌회전입니다.
도장금 문제 등에서 많은 지적이 있었는데 이번 이십오 년형에는 매우 획기적인 것이 있는데요.
오백 미터 앞 오십 킬로미터 신호 위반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일. 미터기 기본설치. 미터기가 유사 이래 처음으로 차량 자체에 앱 미터기가 기본으로 설치됐다. 이제 대폐차할 때나 업그레이드 할 때 미터기 이전할 필요 없다. 부작용으로 미터기가 없어져 제작업체 줄도산 우려로 날릴 정도로 획기적인 사건이다. 특히 카카오 자동결제까지 된다. 이. 카펫 바닥을 모노륨 바닥으로 개선. 삼. 카펫 매트를 편한 고무 매트로 개선. 사. 내비게이션 업그레이드. 다만 영수증이나 미터기 자료를 출력할 프린터가 별도로 있어야 하는데 이와 관련 정보가 없어 좀 불안하다. 특히 이번 개선과 관련한 엄청난 내용이 있는데 이것은 곧 이어지는 추가 보도를 통해 말씀드리겠습니다.